안녕하십니까? 황영웅 TV의 담당자 여러분, 황영웅에 관한 모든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경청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배우 윤여정이 미국에서 비밀리에 귀국한 소식이 전해진 후 많은 연예인들이 그녀를 축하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오늘 오후 황영웅은 윤여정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기 위해 그녀의 집을 방문해 만남을 요청했습니다. 황영웅과 윤여정은 오래전부터 알고 지내며 좋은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그러나 윤여정은 자신의 건강을 고려하여 황영웅과의 만남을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그녀는 코로나19의 확산을 예방하기 위해 타인과의 접촉을 최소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황영웅은 윤여정의 집 앞에 선물을 두고 다음에 만나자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러한 황영웅의 배려에 많은 팬들이 감동했습니다. 또한 황영웅은 최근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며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과 행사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감성을 자극하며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또한 연기에도 도전, 최근 한 영화에 출연해 그의 연기력을 입증했습니다. 그는 캐릭터에 완벽히 몰입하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연기는 신선하고 자연스러워 많은 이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황영웅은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도 참여하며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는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기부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그의 따뜻한 마음씨에 많은 이들이 감동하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앞으로의 활동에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행복을 선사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많은 사랑과 관심에 감사드리며 소식을 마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